형이 조직스토킹을 동생이 느낀 충격적인 심리 변화의 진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글에서는 형이 조직스토킹을 하는 모습을 본 동생의 심리 변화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형의 행동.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표적 삼아 이루어지는 괴롭힘의 일종으로 가해자들이 조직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해자는 주변에서 일상적인 소음을 넘어서는 불쾌한 발언을 듣게 되며 심지어 멀리서 죽어 라는 소리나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가해자들은 나이와 국적을 불문하고 때로는 아주 어린 아이와 외국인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조직 스토킹은 상상을 초월하는 범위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심리적 변화, 피해자의 가족의 숨겨진 고통. 형이 조직 스토킹을 하는 모습을 본 동생은 엄청난 심리적 충격을 받았습니다. 혈육인 형이 누군가를 괴롭히는 모습을 마주하게 되면서 가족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심리적 변화는 단순한 우울감을 넘어 형의 행동에 대한 죄책감, 그리고 사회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족의 고통, 신뢰의 상실. 가족 간의 신뢰가 흔들리면 동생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소외감, 가까운 사람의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동생은 사회에서 고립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신적 스트레스, 형의 더러운 행동이 주변에 드러날까 두려워하게 되면서 지속적인 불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불쾌한 공격, 소음 전쟁. 형 외에도 많은 가해자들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지속적으로 정신적으로 압박받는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고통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협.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